오늘은 팔 차시부터 십삼 차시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렵지는 않고요. 우리 이제 나눗셈 팔 차시, 팔 차시 나눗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차시 나눗셈의 특징은요. 어, 일단 사 점 이 나누기 육을 생각해 보세요. 사에서 육을 나누면 나눠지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몫이 일보다 작은 수가 나옵니다. 그거는 영 점 몇으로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육하고 사를 먼저 보고 나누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영 점으로 들어갑니다. 소수점은 그대로 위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십일을 보는 거죠. 육, 칠에 사십이 해서 요렇게 해서 몫이 다 일보다 작게 나옵니다. 그거를 아셔야 돼요. 왜 작게 나오는지. 자연수 사와 자연수 이를 보세요. 이 나누기 사 하면 음, 한 번도 들어가지 않잖아요. 그래서 일단 소수점이 있으니까 점 찍고 영 점으로 간다는 거. 그럼 이십일이 몇 번 들어가? 사, 오, 이십 이렇게 들어가고요. 십이는 몇 번 들어가? 사, 삼, 십이 이렇게 해서 분-, 몫이 영 점으로 된다는 거 요거 익혀주시고요. 요것도 한번 하나만 해볼까요? 소수점 찍고 자, 일이 구로 나눠지겠어요? 안 나눠지겠죠? 그럼 영 점, 그 다음부터 구, 이, 십팔 쓰고 구는 한 번 영 점 이일이 되는 거죠. 지금 여기 있는 파트는 몫이 일보다 작은 경우, 왜? 어, 작은, 어, 나누는 수랑 나누어지는 수를 비교했을 때 나누는 수가 더 크기 때문에 몫은 일보다 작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도, 얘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거예요. 구도, 어, 똑같은 건데 해볼게요. 이를 오로 나눠보세요. 자연수 일 안 나눠지죠. 영 점, 그 다음에 오, 오, 이십오. 이거를 그냥 영혼 없이 받아들이면 한 달 뒤에 또 풀어라 했을 때 풀, 못 풀어요. 예. 육 개월 뒤에, 삼 개월 뒤에 전혀 못 풉니다. 근데 이걸 하면서 꼭 왜 영 점이 나오는지를 알면서 꼭 푸시기 바랍니다. 일 나누기 구나 마찬가지예요. 안 들어가겠죠. 한 번도. 그래서 몫이 일보다 작게 나온답니다. 영 점이고 십육을 나눠보세요. 구, 일은 구. 자, 빼면은 칠십이, 칠십이는 팔, 구, 칠십이죠? 영 점 일팔. 여기 파트가 다 영 점이라고 아무 생각 없이 영 점을 왜, 어, 푸시면 안 되고요. 왜 영 점이 나오는지 알면서 푸셔야 됩니다. 삼 나누기 사 안 나눠져. 영 점, 어, 사칠에 이십팔 이렇게 하고요. 빼면은 삼십이, 사, 팔에 삼십이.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쫙 푸시면 되겠습니다. 구. 그리고요. 이것도 똑같아요. 십 파트도, 십 차시도요. 자, 일 나누기 육 안 나눠져. 영 점. 그래서 육, 삼, 십팔. 이렇게. 식도 다 써주세요. 우리 식 쓰는 연습이니까. 삼 나누기 사 안 나눠져. 영 점. 사, 팔에 삼십이. 하고 삼십육, 사, 구, 삼십육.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십 차시까지 똑같고요. 이번에 이제 십일 차시부터는 달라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일단 사 나누기 이는 나눠지죠. 두 번 소수점 찍고요. 이는 사 했어요. 자, 구는 사, 이, 이, 사, 팔. 어, 나머지가 일이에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소수점, 자, 소수점 뒤나 자연수 뒤에는 항상 뒤에가 영이 생략돼 있어요. 그래서 생략돼 있는 영을 살리면서 이 영이 일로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십이, 이에 몇 번 들어가요? 다섯 번. 음. 그래서 십. 자, 나누어 떨어지지 않은 경우는 소수점 아래 영을 내려서 우리가 나누면 되는 게 되겠습니다. 이것도 해볼게요. 오십일 나누기 십오 나눠집니다. 몇 번 들어갈까요? 세 번? 한 사십오 들어가죠. 이렇게 합니다. 하고 이제 빼면은 육, 육십삼이에요. 육십삼은 몇 번 들어가요? 소수점을 미리 찍고 하는 거죠? 네 번 들어가죠. 네, 네 번, 육십. 근데 나머지가 남아. 그러면 소수점 아래 여기 영이 생략됐다고 생각하고 영이 쭉 내려옵니다. 그래서 삼십을 보는 거죠. 그래서 음, 이, 그래서 삼십 이렇게 해서 푸는 거죠. 소수점 아래에 영이 생략되어 있다라는 걸 꼭 생각해 주시고 내려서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괜찮을 것 같죠? 하나만 더 할까요? 여기 해볼까요? 십육. 오십팔 나누기 십육 나눠, 어, 나눠지죠. 몇 번 들어갈까요? 음, 네 번? 세 번? 네, 육, 삼, 십팔. 사십팔. 예, 네 번 들어가네요. 빼면은 백사. 음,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여섯 번 하면은 구십이죠. 여섯 번 들어갈까요? 아니가 여섯 번이 구십 아니지. 구십육이죠. 예, 구십육 할게요. 음, 빼면은, 음, 네, 팔십. 소수 끝에 영이 생략돼 있어 영이 내려오는 거죠. 팔십 하면 몇 번? 다섯 번. 이렇게 해서 팔십.
이렇게 영 이런 식으로 십일 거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파트는 다 그거예요. 소수점 아래 영을 내려서 계산하는 파트예요. 그래서 구 나누기 팔 들어가죠. 한 번 들어갑니다. 팔 일은 팔. 그럼 십이, 팔 일은 팔. 어, 나머지가 사야. 근데 소수 끝자리에 영이 생략돼 있어서 영을 내려. 그러면 팔, 오, 사십. 이렇게 우리 이렇게 하는 거 연습하고 있어요. 요거 해볼까요? 소수점 찍고 십사는 오십일에 세 번? 네 번? 음, 세 번. 사, 삼, 십이, 사십이 빼면은 구십일. 자, 구십일은 몇 번 들어갈까요? 여섯 번이면 여섯 번, 일곱 번? 여섯 번? 예, 육, 사, 이십사, 사, 일은 사, 팔십사. 예, 이렇게 하고요. 그러면 여기는 칠. 예, 그리고 소수 끝자리에는 영이 생략돼서 영을 그대로 내립니다. 그러면 다섯 번. 이렇게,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쉽죠? 너무 쉬워요, 우리. 그리고 이제 이것도 똑같은 문제. 마지막 십삼 차시는 똑같은 문제. 자, 해볼게요. 자, 점 찍고 이는 삼에 한 번 들어간다. 이 하고 내리면 십구. 십구는 이, 구, 십팔 하고요. 나머지가 나오네. 그럼 소수 끝자리에서 영이 있다고 생각하고 내리세요. 십, 이, 오, 십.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하는 거죠. 너무 쉽죠? 네, 손 찍고 이거 몇 번 들어갈까? 세 번? 네, 삼십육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러면 오십사. 오십사는 이제 네 번 하면 사십팔인데 네 번 들어갈까요? 사십팔. 그러면 여섯 번. 소수 끝자리 영이 내려온다. 그러면 다섯 번. 이렇게. 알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십삼 차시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